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주식회사 민과장입니다. 오늘 같이 볼 종목은 더즌이라는 종목이고요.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필수적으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더즌은 25년 3월 24일에 상장한 회사입니다. 일단 상장하고 하락을 좀 거듭하다가 주가 반전을 위해서 지금 현재 무상증자라는 이제 카드를 꺼내들었어요. 카드를 꺼내들었고, 보통 이렇게 무상증자 카드를 꺼내드는 거 굉장히 흔한 경우기도 하고요. 일단 200% 무상증자죠. 일단 무상증자 이후에는 주식 수가 증가를 합니다. 그러면은 2대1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주당 가격은 기존의 3분의 1로 조정이 됩니다. 예를 들면 현재 더즌의 주가가 9,000원이라고 하면요, 무상증자 이후에는 3,000원, 주당 3,000원으로 조정이 나오는 거죠. 네, 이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착시 효과일 뿐이고 기업 가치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일단 무상증자라는 카드가 나왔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주주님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실지 좀 중요하겠죠. 특히 무상증자는 권리락 전후로 변동성이 커집니다. 이거는 100%고요. 이거는 100%고 너무나도 공식적인 이야기입니다. 특히 더즌은 지금 엄청난 폭락장이었죠. 그리고 트럼프 입에서 거의 재앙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제 이제 전 세계가 세계 증시가 폭락을 했었고, 그 와중에 지금 더즌만 유일하게 홀로 20% 급등 마감을 했었어요. 이게 바로 무상증자라는 카드가 굉장한 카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일단 장중에 지금 뭐 마이너스 8%, 8.5% 정도로 지금 뭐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세력은 여기서 좀 조정을 주면서 흔들고 싶어 하는 것 같이 좀 보이고 있어요. 일단은 상장 첫날 최고점인 11,500원, 여기를 목표로 대응을 하면 일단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차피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얘가 더즌이 이재명 정책주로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조정을 기회로 눌림 매수 전략을 좀 가져가시면 좋겠어요. 일단 오늘 영상을 통해서 수익을 최대한 창출할 수 있도록 많은 정보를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일단 영상 시청 시작 전에 이제 업무로 바쁘시거나 또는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여기 010-7318-9563번으로 민과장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더 많은, 더 다양한 정보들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200% 무상증자 내용부터 좀 볼게요. 여기에 나와 있듯이 주당 2주 배정이 이제 결정이 났는데, 일단 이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는 기존 주주들 기존 주주들에게는 회사가 보유한 이익잉여금, 잉여금을 활용을 해서 남는 돈입니다. 일단 잉여금을 활용을 하기 때문에 추가로 주식을 지급하는 행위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현재 지금 뭐 유보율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무상증자 가능성을 좀 점쳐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일단 더즌 같은 경우는 이익잉여금이 유보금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유보금이 회사에 돈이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유보율을 토대로 무상증자를 한 거고요. 일단 신주 배정 기준일이 4월 22일이에요. 22일이고 화요일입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이 신주 배정 기준일이 영업일 이틀 전이 아니라 영업일 이전으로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지 신주를 배정받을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영업일 이전은 4월 18일 금요일이 되겠고요. 4월 18일 금요일이 되겠고, 무상증자에 참여하실 분들은 금요일까지 주식을 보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내가 무상증자를 참여할지 말지를 이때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상증자에 참여를 하고 싶다, 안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금요일날 4월 18일에 주식을 다 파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권리락이라는 게 있습니다. 권리락은 이 신주 배정일 4월 22일 하루 전이에요. 즉 4월 21일에 나오고요. 그럼 정리를 하면은 4월 18일까지 좀 변동성을 보다가 확대하다가 4월 21일 권리락을 기점으로 상한가로 출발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러면 우리 2대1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보통 상한가는 무조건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이런 케이스는 흔하디 흔한 케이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수많은 케이스가 있는데 지금 현재 뭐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DS 단석이 있어요. DS 단석이 있고, DS 단석 같은 경우는 지금 얘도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좀 준비를 했었어요. 하지만 상장 후 하락을 거듭하다가 주가 반전을 깨하기 위해서 호재 뉴스를 먼저 띄웁니다. 호재 뉴스를 먼저 띄우고, 그리고 뭐 수주를 했다 뭐 그런 호재 뉴스예요. 호재 뉴스를 띄우면서 동시에 무상증자 발표를 합니다. 자, 지금 더즌 같은 경우가 지금 DS 단석과 거의 동일한 뭐 상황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이 호재 수주라는 호재 플러스 200% 무증을 하니까 주가가 완전히 jump up을 하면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뭐 DS 단석 같은 경우는 2만원에서 64,000원, 64,000원까지 상승을 했었고요. 저점 대비해서 한 3배가 올랐죠. 3배가 올랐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기업들은 왜 이렇게 행동을 하느냐, 뭐 당연히 주가 반전을 깨하는 부분도 있고요. 특히 신규 상장주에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와요.
일단 보호예수 물량 풀리죠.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 플러스 상장 전에 투자한 물량들, 투자 물량, 이런 이제 사람들에 대해서 이익을 좀 챙겨주기 위해서 보통 수익을 보고 나가고 싶으니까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뭐 공식입니다. 공식이고, 그리고 추가로 이제 뭐 다른 종목에 대해서 또 비슷한 뭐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나라셀라라는 신규 상장주가 있어요. 나라셀라는 심지어 무증 200% 무증도 아니었고 그냥 무상증자 발표만 했어요. <clears throat> 발표만 했는데 뭐 일단은 뭐 이 나라셀라 같은 경우는 와인 유통사예요. 와인 유통사인데 뭐 성장성 있으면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뭐 기업 내용이 굉장히 안 좋지만 상장 전 투자 물량들을 챙겨줘야 하니까 무증을 발표하면서 여기도 상한가로 직행을 하고, 그리고 뭐 급등 계속해서 뭐 순차적으로 단기간에 50% 가까운 급등이 나와줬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더즌 같은 경우는 뭐 재료도 다양하고 그리고 무상증자 발표도 했기 때문에 일단 더 이 부분에 대해서 호재에 관련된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지금 어떤 재료가 있냐, 제가 뭐 재료가 크다고 말씀드렸는데 270조 시장 업계 최초 이중화 기술로 모든 금융사 선점, 뭐 카카오페이 2대 주주 등급, 아주 큰 뉴스예요. 일단 2대 주주가 카카오페이예요. 카카오페이고 카카오뱅크의 힘을 업어서 성장 속도가 더 높이 올라갈 기업이다 라고 지금 판단이 되고 있어요. 실제로 뭐 카카오 그룹들이 뭐 쿠팡 이런 대형 플랫폼과 협력을 통해서 빠르게 성장을 했고 앞으로도 성장을 할 예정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해외 송금 자동화, 그리고 뭐 cross-border 정산 서비스 개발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까지 지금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금융 인프라를 기반으로 한 금융 서비스 사업이 주 업무인데요. 앞에 뭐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핀테크업 기업이 지각 변동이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재명 뭐 대선 정책. 그럼 일단 민주당에서도 <clears throat> 인물을 내고, 그리고 뭐 국민의힘에서도 인물을 이제 뭐 정책을 낼 건데, 이 각각의 대권 주자의 정책이 어떤 거에 따라서 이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크게 간다라는 거예요. 일단 뭐 정책주 기본은 잘만 고르면은 10배 이상 가죠. 10배 이상 가기 때문에, 특히 뭐 과거에 이명박 대통령의 뭐 4대강 정책주는 거의 뭐 저점 대비 25배가 올랐었어요. 25배가 올랐었고, 실제로 이재명 의원이 뭐 3월 10일 자신의 직속기구인 사회위원회를 공식 출범했고, 이번에 뭐 탄핵 이후에는 기본사회위원회 발대식까지 개최를 했어요. 이게 뭘 하는 거냐? 지역화폐랑 그리고 기본소득이 메인이라는 거예요.
메인이라는 거고, 그럼 이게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 사업이냐가 중요하겠죠. 일단 22년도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뭐 그때도 이 주요 사업도 뭐 정책도 마찬가지지만 지역화폐 기본소득이었습니다. 일단 전국민 대상으로 22년 뭐 대선 기준으로 뭐 100만원씩 지급한다고 했었죠. 그러면은 전국민이 5168만 명입니다. 5168만 명인데 이러면 이제 뭐 100만원을 환산을 하면은 51조예요. 51조 <clears throat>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거를 뭐 매년 지역화폐로 전국민에게 지급을 하겠다. 일단 뭐 지금 이 정도 규모면 단군 이래 최대 국가사업이라고 했던 이명박 대통령의 4대강 사업이 1년의 예산이 이제 22조였어요. 22조. 그거랑 비교를 하면 아주 비교가 안 되는 훨씬 높은, 월등히 높은 사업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이재명 대표에게는 이 기본소득과 지역화폐는 단순한 복지 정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 지역화폐를 해서 어려운 내수 경제를 살리겠다라는 게 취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더즌이 지금 모든 금융사 선점을 했고 카카오페이가 2대 주주에 등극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주가가 오를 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멀지 않았고요. 지금 계속적으로 뭐 하락을 하다가 이번에 큰 갭상승이 나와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에 아까 말씀드렸던 고점을 돌파를 해서 이제 이재명이 대선 출마를 하고 정책에 관해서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뭐 어마어마하게 오를 종목이고요. 일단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뭐 향후에는 다시 떨어질 수 있겠지만 대선이 시작되고 이재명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고 하면은 더즌은 지금 뭐 무한히 성장 가능성이 아주 높은, 아주 높은 종목이다 <clears throat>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언제쯤 들어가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일단 뭐 오늘 8.5% 정도 조정을 줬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뭐 언제 들어가야 되나 지금 계속 뭐 고민이 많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미 들어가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변동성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리고 수시로 좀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가 더 지금 오늘 말씀드린 영상 내용 외에도 지금 많은 자료들이 지금 정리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영상으로 담기에는 너무 내용이 많다 보니까 일단 여러분들께서 여기 상단에 적혀 있는 010-7318-9563번으로 민과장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바로 다양한 정보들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종목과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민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